제가 쓰는 의자는 컴프프로에서 나온 트룰리 체어입니다. 이 헤드레스트 포함해서 백육십만 팔천 원이에요. 의자가 비싸기도 하고 기존에 쓰던 의자가 썩 나쁘지가 않았어서 이 의자를 구매하기까지 두세 달 정도 고민을 했었습니다. 여러 차례 매장에 가서 앉아보고 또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고급 의자들과 비교한 결과 제 입장에서는 결국 이 의자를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장시간 일하기에 이 의자가 최적이더라고요. 사실 편한 의자를 고르려고 하면 선택폭이 굉장히 넓죠. 이 의자와 비슷한 가격대로 허먼밀러도 굉장히 좋은 의자예요. 아는 학원 강사분들이 허먼밀러 에어론 쓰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다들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시더라고요. 개인적으로는 마지막까지 휴먼스케일의 프리덤 체어가 참 탐이 났습니다. 애플의 씨이오 팀 쿡이 써서 유명한 의자인데 앉아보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. 특히 허리를 뒤로 젖히는 느낌이 아주 맛있는 들기름 막국수 먹는 느낌이었어요. 그냥 앉아서 허리를 젖히는 것만으로도 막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 의자는 나중에 은퇴할 때 한번 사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근데 저는 아직 빡세게 일할 때라서 그냥 단순히 편한 의자가 아니라 하루에 열 시간 가까이 앉아있더라도 이 허리를 지켜줄 수 있는 전투장비 같은 의자를 원했어요. 그래서 뭐 이것저것 엄청나게 알아보다가 결국 이 의자를 샀습니다. 이제 그 이유를 설명드릴 텐데, 만약 허리에 담이 자주 걸리거나 디스크 증상이 있어서 다리가 저릿저릿하거나 혹은 아직은 문제가 없지만 장기적으로 내 커리어가 앉아서 오랫동안 일해야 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먼저 이 의자의 장점은 내 몸에 다 맞출 수가 있다는 겁니다. 팔걸이, 양옆, 위아래로 다 움직이고요. 이 좌판도 위아래, 앞, 뒤로 다 움직여요. 다리가 긴 분도 짧은 분도 자신에게 맞춰서 의자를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의자 최고의 장점은 등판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위아래로 이동시킬 수도 있고요. 이 굴곡도 간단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엉덩이 딱 집어넣고 배에 살짝 긴장을 준 상태로 앉으면 아주 자연스러운 요추 전만이 유지돼서 장시간 앉아있어도 디스크 걱정 없이 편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대학교 전공이 물리치료였어서 이 요추 전만을 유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었는데, 요즘은 허리 건강에 조금만 관심 있는 일반인분들도 이 요추 전만 유지의 중요성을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. 혹시 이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이 있다면 백년 허리를 쓰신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 정성근 교수님 유튜브 채널을 꼭 구독해보세요. 특히 허리 아픈 분들이라면 그 채널은 꼭 봐야 돼요.
좋아요, 구독!
이 외에도 등판 틸팅 강도 조절, 틸팅 위치 고정 등이 다 되는데, 저는 휴식용으로 산 것이 아니라 전투적으로 일하기 위해서 산 것이다 보니 젖히는 기능을 아예 사용하지 않아요. 그냥 항상 구십 도 고정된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집어넣고 요추 전만 유지에 신경을 씁니다. 요추 전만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비싼 의자를 사야 되는 건 아니에요. 등 뒤에 작은 쿠션을 넣어도 되고요. 한동안 광풍이었던 커블체어 같은 제품도 결국 요추 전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체형만 맞다면 게이밍 체어가 참 좋다고도 생각을 해요. 게이밍 체어에 등에 작은 쿠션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거 허리 쪽에 갖다 대고 앉으면 요추 전만이 역시 잘 유지가 됩니다. 저는 이 의자 사기 전에 게이밍 의자를 사서 몇 달 앉아보기도 했는데 이게 제 체형에 잘 맞지가 않았는지 허리가 빨리 피로해져서 당근마켓에 결국 팔긴 했어요. 이 의자의 아주 주관적인 장점을 하나 꼽는다면 이 등판이 플라스틱이란 거예요. 저는 몸에 열이 많고 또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윗옷을 아예 안 입고 일할 때가 정말 많아요. 근데 등판이 땀을 흡수하는 소재였다면 오래 사용함에 따라 땀을 흡수하고 그래서 냄새가 날 가능성이 있죠. 그런데 이 재질은 땀을 흡수하지도 않고 또 구멍이 숭숭 뚫려 있기 때문에 열과 땀의 발산에 적합합니다. 마음 놓고 맨 등을 붙이고 일해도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. 제 설명이 좀 도움이 되었나요? 저도 이 의자 사기 전까지 이런저런 의자 리뷰를 정말 많이 봤는데 결국은 매장에 가서 앉아보는 게 정답이더라고요. 전국에 컴프프로 매장이 많으니까 이 의자에 관심이 생긴 분들은 꼭 매장에 가서 앉아보고 내 체형에 맞게 이것저것 조절해본 뒤에 구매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참고로 이 의자는 체형이 좀 작은 분들에겐 불편할 수가 있어요. 실제로 제 아내는 트룰리 체어가 좀 커서 이것보다 좀 작게 나온 학생용 의자를 씁니다. 이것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 이건 시간 날 때 아내와 함께 리뷰해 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